족발 먹고 싶어. 불족발, 불족발 사줘. 골든벨, 와. 푸빠풍거리 <laughs> 하나씩. 우리 편의점에서 편의점 벤치에 앉아서 먹을까? 맛돌이 한 개씩 싸라. 맞습니다. 푸빠풍커리. 아, 니 몇 살인데, 맛돌이. 그래놓고, 그래놓고, 공사 년생 이러면 어떡해. 아, 진짜 투 플러스 원도 해? 질, 나도 질. 아, 오십 대. 오십 살이라고 얘긴 했지만 몰라. 그것도 아닌 것 같아. 육십팔 년생이라고? 우리 아빠가 육십칠 년생인데? 우리 아버지가 육십칠 년생. 어, 아니지, 아니지. 육십오 년생이지. 엄마가 육십칠이고. 얼탱이가 없어? 응? 아, 깜짝아. 아니, 여러분. <laughs> 깜짝아. 아니, 자꾸 멈춘 줄 알아가지고. 안경 오픈, 어, 했습니다. 슬슬 자야지. 슬슬 자야죠. 그러니까 나 댓글창 멈춘 줄 알고. 그래서 아, 와이파이가 잠깐 안 되나 싶었어. 싫다고? 오, thank you. 谢谢. I like you. 아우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어. 你好吗. 잘 자도 예전에 배웠는데 아, 다 까먹었다. Hello like please. 어. Like 버튼. 꾹꾹.
그니까 어. 여기서 문제. 중국 분들은 유튜브를 못 보는데 다들 어떻게 들어오시는 걸까요? 브이피엔? 하긴. 내 러시아 갔을 때도 여러분, 러시아 갔을 때 브이피엔 썼다? 전쟁 중이라서 유튜브 다 막아놓습니다. 러시아도. 자기들 불리한 거 자국님한테 안 보여줄라. 자국민들한테 안 보여줄라. 푸틴 진짜 나쁜 놈이지. 멋있다. 그렇죠, 예린님. 맞습니다. 브이피엔. Korean. 음. From South Korea. Like please.